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들이 일제히 반등했습니다. 역대급으로 역전됐던 미국 장단기 금리가 큰 폭으로 개선됐습니다. 이런 차트를 가진 주식이 있다면 살만하다 싶지 않을까요? 아랫꼬리를 길게 단 뒤로 반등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최근에는 이틀 연속해서 긴 양봉까지 그려냈습니다. 이 차트는 바로 미국채 이 년물과 십 년물 수익률 스프레드입니다. 지난 십 일에만 해도 무려 마이너스 육십 비피에 육박했습니다. 금리 역전폭이 사십 년여 만에 최대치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빠른 속도로 역전폭이 줄어드는 중입니다. 최근 십 거래일 동안의 미국채 이 년물과 십 년물 수익률 스프레드입니다. 팔월 십일, 지난주 수요일 이날이 전환점이었습니다. 마이너스 오십팔 점 이 비피로 아주 급격하게 뒤집어지던 장단기 금리가 순식간에 이렇게 급격하게 다시 되감겨 올라갔습니다. 미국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훨씬 큰 폭으로 둔화해서 경기 침체 공포가 한결 줄어든 것이죠. 미국 국채 이 년물과 십 년물 수익률 최근 십 거래일 흐름입니다. 흰색 선 이 년물 수익률이 미국 칠월 씨피아이 발표에 순식간에 급락합니다. 이후 단기금리의 레벨은 좀 낮아졌습니다. 반면에 파란색 선의 장기금리 십 년물 수익률은 씨피아이 발표 이후로 좀 높아졌습니다. 그 결과로 장단기 금리의 역전폭은 크게 줄었습니다. 주요 십 개국 통화들에 대한 블룸버그 달러 인덱스입니다. 무너졌던 오십 일선을 복구해낸 뒤에 더욱 탄력적으로 뛰어오르는 모습입니다. 달러의 강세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 뭐 이런 웅변이죠. 그렇다면 지난달 중순의 전고점도 다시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달러 인덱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유로입니다. 오십 일선을 잠시 넘어서는 듯하던 달러에 대한 유로화 가치는 다시 일 달러 패리티를 향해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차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미국 달러에 대한 영국 파운드의 가치입니다. 역시 지난달 중순 저점을 향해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유로존과 영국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악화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경기 침체가 곧 확실시 된다는 점입니다. 실업률이 역대급으로 낮다는 점, 노동시장이 모두 과열돼 있다는 점에서는 미국과 유로존, 영국 사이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유럽과 영국은 미국과 달리 아주 심각한 에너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